우리들의 미래는 혁명으로 변해질 것이다.
근데 헬로군이 좀 되게 좋은 것 같아.
맞아?
약간 변수 착출하는 거 도와줄 수도 있고 힐도 해줄 수 있고 딜도 넣을 수 있고 하니까.
솔직히 딜도 졸라 아파. 일리아리 같은 애들 봐봐.
개스키긴 해.
전통적으로 흑인은 세. <laughs>
제국이 우리의 길을 막는다면
모든 게임에서 흑인은 센 것 같아.
어.
자비를 바라진 말아야 할 거다.
어,
바티스트도 봐라. 씨, 겁나 세다.
퍼킹 니가.
어허, 그런 나쁜 말 하는 거 아닙니다.
예, 니가.
이제 논란. 정교 때문에 내 유튜브 논란 생기겠네. 씨발 구독자 130명 됐는데. <laughs>
아, 이것도 올라가?
위도 있냐?
못 올라가게 씨발 막아야겠다. Yeah, nigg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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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gga. I'm a 100% nigga. 아니 씨발 일리아 태양석 이 새끼 주인은 힐 안 하고.
아,
왜? 뭐가 문제야?
Wait a minute, 이게 뭔지. This time I.
정작 이거는 하나도 못 때리는 씨.
야, 바사 아니.
정크 반피, 정크 딸, 라이페어 컷,
아, 나 수면. 오 씨발? 이게 왜 수면?
정크, 정크 반, 애쉬 컷.
나이스.
아, 병호야. 돈이 많은 부자로 태어나고 싶어.
어우, 야, 병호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다시!
나이스.
젠지어 필, 정크 컷.
This time I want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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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Make me spot like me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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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Super 이끌림.
어, 여기 다 깔아놨었네?
나 힐 가능? 오우, shit. 뭐야, 이거. 아이씨, 밥 있네?
저거 왜 안 터져, 씨발.
저거 20 이상 DD 박혀야 돼요.
야.
씨발, 밥 있어가지고 뒤졌네, 씨.
아니 그 이펙트 있잖아, 씨발. 그 일리알이 터지는 이펙트 썼는데 씨발 뚝뚝뚝뚝뚝뚝뚝뚝 팡 이렇게 터지는데?
아, 아, 그래? 뭐가 잘못됐나 보네.
응. 아니야, 씨발 버그였어. 너 보면 이해 갈 거야.
거긴가 봐.
뭔가 잘못됐었어.
아, 이 새끼 존나 잘 쏘노.
뱅 빼라 게이야.
이거 궁 찼다, 나.
저 새끼, 저 새끼 따로 간다.
건틀리 찼어.
오케이.
나가 떨어질 준비는 됐나?
나이스.
변신 나왔네.
세개 잘
아, 씨발, 둔발놈은 항상 날 보러 오노.
원인데 씨발년. 젠야타를 왜 못해?
아프다. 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왜 지는 줄 알아?
글쎄.
모르는.
나는 저 둠피를 상대를 못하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은 해. <laughs> 내가 더 열심히 할게.
응. 당연한 걸. 일단 병호가 위도를 빼야 돼.
에,
아나 원인데?
나 잔다. 우와. 나이스. 오, 씨. 나이스 잘 재웠는데? 잠깐만, 기다려봐.
나 뒤에서 계속 커버 쳐줄게. 커버 쳐줄게. 와와.
수면 빠졌다.
아나 원.
괜찮아, 괜찮아, 천천히 해. 왠지, 아이고.
어우, 야.
Nice heal ban.
<laughs>
오 씨발.
다음 멍청이는 누구냐?
어? 아이고. 어이구. 나이스.
현명한
근데 너무 어렵다.
맞으니까 아프지. 이 새끼 뒤를 왜 이렇게 많이 막혀? 그냥 살짝 의심스럽지 막 친구야.
헨지.
아니 씨발 뒤에서 쏴 제끼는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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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ready라. I'm ready to.
레디까지? 하나, 둘.
나 수면이야. 좆된 거 같아. 아나야?
오, 얘 말도 안 되게 들어왔는데?
아 씨발 나 패턴은 못 치니까 열받아 죽겠네.
응. 1. 어, 개까비.
까비.
도망쳐!
겐지겠지?
현지 컷.
나이스. 야, 이거. 아프다. 어, 나이스.
솔저 피해, 까비.
손에 삼아.
나이스. 야, 둔피가 늘기는 했다. <laughs>
<clears throat>
는 게 아니라 키리코가 커버를 잘 쳐준 거야.
아, 히로카. 오케이, 오케이. 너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지.
착각하면 안 돼. 이 봐줘야 돼.
어, 오고 있어.
아, 오케이. 두 명 잘라놨다, 일단. 애쉬 오고. 애쉬 안 잡으면 됨.
오 씨발 이걸?
나이스.
나이스.
<clears throat>
GG.
다들 훈련인 게 왜 이렇게 족같지?
어? 힐이 없는데?
와 씨발 존나 빠른 거 봐. 속사포인데?
히히. 발사.
히히, 발사.